할렐루야. 혹시 어릴 적에 학교에서 잘 따르던 선생님이 특별하게 있습니까? 우리 왜 학창 시절에 하나 한 분쯤은 우리를 좀 좋게 봐주시거나 아니면 우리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주셔서 힘든 순간들을 보내거나 아니면 공부를 더 잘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분들이 한 분쯤은 있으시지 않습니까? 아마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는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또 한 사람으로 인해서 우리가 회복하기도 하는 그런 사, 그런 경험들을 아마, 아마 삶에서 해왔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아담이 있습니다. 아마 다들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는 모두 들어보셨을 줄로 압니다. 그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렸고 하나님과 같이 되려 했기 때문에 죄가 결국에는 인간, 인류에게 들어와 버렸고 그 죄는 인류를 죽음에 이르게 만들었다는 것쯤은 우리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줄로 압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오늘 읽은 본문 앞에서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그 아담의 행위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은 아담을 의미할 것입니다. 그렇게 인류는 아마 그냥 비극적일 수밖에 없는 결말을 남겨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아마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거기서 도망칠 수밖, 도망칠 수 없는 그런 상태로 우리가 끝이구나라는 생각을 아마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위하여서, 그런 우리들을 위하여서 이 구원의 계획들을 예비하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되고 결국에 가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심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아담과 그리스도를 비교하는 이 바울의 말씀을 근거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아담은 어느 정도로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그냥 첫, 처음으로 지어진 사람, 인간. 그래서 특별하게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었던 에덴 동산에 살면서 동물들 이름이나 좀 지어주고 우리 그 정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성경이 말하는 아담은 조금 더 특별한 상징성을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첫 인간이 아니라 사실 성경에서 사용되는 표현들을 보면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뜻을 이 땅에서 이행하는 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세상을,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이, 뜻에 맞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가는 맡은 바 청지기의 역할을 그가 맡았다는 것을 우리는 사실 성경 곳곳의 표현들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아담을 예수님의 모형이라고 말하는데 오 장 십사 절입니다. 다 오늘 읽은 본문 앞에 있는데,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의 왕노릇하였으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다 라고 하면서, 오실 자는 예수님을 말씀하신 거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실 이의 모형으로서 아담이 먼저 왔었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과 같이 사명을 가지고 왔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 실천하기를 바라는 마음에 아담을 보내셨을 것이고, 어찌 보면 하나님에게 보내짐을 받은 자가 바로 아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구원이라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빌립보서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칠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하지 않습니까? 즉 하나님이셨지만 하나님의 모양으로 오신 게 아니라 사람의 모양을 입으셔서 우리에게 오셨다. 하나님의 사명을 갖고 오셨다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부분에서 우리가 오해하는 게 몇 가지 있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관점을 우리는 단지 신의 관점에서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당장 들으면 이게 무슨 말이지 싶겠지만 예를 한번 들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초대교회 때 여러분들 제가 한번 간단한 퀴즈를 내면 초대교회 때 이단이 있었겠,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초대교회에서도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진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야 요새 이단들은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해서 문제이긴 하지만 <laughs> 옛날 이단들은 예수님이 어떤 식으로 오셨는지를 해석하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런 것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자들이 있었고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영으로 오셨다, 육을 입고, 입고 오신 게 아니라 오로지 영으로만 오셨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을 우리가 기독교 영지주의라고 합니다. 사실 철학에서 온 거긴 한데 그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께서는 영으로만 오셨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식사하시고 살을 보이신 것이 환상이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모든 것을 다 신적으로만 해석하는 겁니다. 그 반대급부도 있었는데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로지 인간일 뿐인데 다만 소명을 받은 자고 부르심에 응답했기 때문에 그가 특별한 자다라는 해석을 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양극단에서 어떻게 보면 이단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양극단을 달리지 않습니까? 양극단에서 신성과 인성을 강조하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고 교회에서는 공의회를 열어서 수, 수십, 여러 번의 토론을 거치게 되고 결국엔 신성과 인성 모두 가지고 계시다라는 걸로 결론이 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게 보통 생각합니까? 신성만 너무 지나치게 생각을 하게 되면 예수님의 기적이나 아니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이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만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건강한 신앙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두 부분을 모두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이 아담과 예수님을 비교하는 이 본문에서 첫 번째로는 신성이 드러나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그의, 그가 사명을 입고 오셨고 그가 사람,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런 메시아시다라는 부분은 아마 신의 속성에 포함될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예수님의 신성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사역은 그의 인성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속성을 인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즉 그의 십자가의 대속은 인간의 나약함 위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사실 놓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떠올릴 때 약간 어떤 생각을 하냐면 예수님께서 아프셨겠다 정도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육체를 입고 있으시니까. 근데 성경이 말하는 바는, 전하는 바는 십자가를 지으러 가는 그 결정까지조차도 쉽지 않은 결정이었다라는 것을 묘사합니다. 당연한 것이 아니고 쉬운 결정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십자가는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선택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 겟세마네 기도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겟세마네 기도라고 달리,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제 제자들 중에 세 명만 데리고 가셔서 기도를 하시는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 기도의 내용들이 사실 성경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그냥 십자가 제가 져야 되겠으니까 하겠습니다 라는 게 아니라 그 결정을 하기까지의 그 고뇌가 담겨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 그런 말씀도 하십니다. 이 상황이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잔을 내가 안 받았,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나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바란다는 기도를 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 괴로워하셨고 그 십자가의 무게를 알고 계셨으며 인간의 마음으로는 이를 피하고 싶어 하셨던 모습들을 보여주십니다. 십자가 사건이 쉽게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힘겹게 한 일들에 대해서 약간 표시가 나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누군가 알아, 알아봐 주기, 그래도 내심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조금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누군가 이렇게 고생하는 걸 보면 그래도 한마디 해드리지 않습니까? 아, 이거 하시느냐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말 한마디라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이유가 뭐냐면, 그래도 사람은 그런 말을 들었, 들었을 때, 수고하신다는 말을 들었을 때 우리가 위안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또는 고생의 대상을 고르려고 하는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사람에게 하는 것은 하나도 아깝지 않은 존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식들이라든지. 근데 반면에 특정 내가 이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하려고 하면 약간 마음이 잘 안 떨어지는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굳이 이걸 해야 되나라는 생각들. 이게 아마 단순히 그렇게 나의 가족이나 가족이 아닌 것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 부모 <laughs> 중에서는 자식 가운데에서도 그런 마음이 더 가는 자식이 있고 그런 마음이 안 가는 자식들을 가진 부모님, 부모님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부모, 어떤 자식에게는 후하게 주는, 주지만 또 어떤 자식에게는 또 야박한 그런 <laughs> 부모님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그 관점에서 이, 로, 이 바울이 말했던 로마서를 다시 보기 바랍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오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성경도 말하듯이 선한 사람을 위하여서 희생하는 것이 몇 없다, 쉽지 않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때때로 우리 그런 뉴스들을 듣게 됩니다. 숭고한 소식들을 듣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시민을 구출하기 위해서 그 불에 뛰어드셨다가 희생당하시는 소방관 분들, 아니면 민가에 전투기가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끝까지 조종간을 잡다가 결국엔 추락하시는 조종사분들을 우리 가끔 뉴스로 접하지 않습니까? 마음 아픈 뉴스들. 근데 아마 이분들의 희생은, 아 그래 내가 시민들을 위해서 희생해야겠구나, 선량한 시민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아마 죄인을 위하여서 자신을 희생한다는 생각들은 우리 마음속에 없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더 중요한 것은 죄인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내어줄 수 있다라는 생각은 아마 상상조차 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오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뭔가를 잘해서 됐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을 예비하셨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으셨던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말로 형용할 수 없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그 은혜는 우리를 죽음이라는 처형에서 부활이라는 건져내심으로 인도하게 되었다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었습니다. 이 죽음의 속박을 결코 누구도 끊을 수 없을 것처럼 여겨지지 않습니까? 그 흔히 성공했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 흔히 유명하다고 하는 왕들도 이 죽음의 속박은 끊을 수, 끊어낼 수 없는 것이 역사적 순리 아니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아담으로 인하여서 인류에게 들어온 그 죽음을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해방시키셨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예비하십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한 대가가 한 사람의 순종으로 인하여서 사라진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상황을 역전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항상 상황을 역전시키는 모습들을 보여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 인해서 핍박을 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들의 땅을 준비하시고 출애굽을 하여서 그들을 이끄시는 모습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 약속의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다시 상황을 역전시켜서 그들을 포로로서 외국으로 추방시키십니다. 그들이 잘못을 하였고 잘못하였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자 다시 상황을 역전시키셔서 고레스를 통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하십니다. 그런 연속이 어떻게 보면 성경 구약의 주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도 비슷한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과 성막을 직접 알려주십니다. 무엇을 지켜야 되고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근데 이 율법을 이제 소중하게 여기지 않게 되자, 이 율법이 해이해지게 되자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들을 독촉하십니다. 근데 이제는 그들이 선지자를 통한 그 율법에 스스로가 갇혀버려서 바리새인들과 같이 자신의 의만 중요시하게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게 되고 자신의 율법에 빠지는 모습들을 신약에서 보여줍니다. 이렇게 신앙의 갈피를 잡지 못하는 인간에게 그 표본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한 말씀으로 우리가 어떤 신앙을 가져야 되는지의 본을 보이십니다. 항상 우리의 상황이 급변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역전시킴으로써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모습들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항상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사건들이 있고 또는 그 사건을 이루기 위한 인물들을 보내십니다. 어떨 때는 모세를 보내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여호수아를 보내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도 하십니다. 상황을 통째로 뒤바꾸시기도 하고 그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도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것을 이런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죽음을 부활이라는 사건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우리의 죽음을 예수 그리스도로 이겨내게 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어려운 와중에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보여주셨듯 하나님의 역전시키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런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그런 생각들을 가집니다. 우리의 신앙이 올바르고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을 만한 상태일 때, 그럴 때 이런 역사하심도 있고 그런 응답하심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때 우리가 이런 체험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바울의 말을 다시 빌리자면 오 장 팔 절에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오셨다고 하십니다. 오 장 십 절의 표현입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들 앞에 뭔가를 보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의롭다함을 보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 앞에 얼마나 열심히 해야지 대단한 자라고 여기시겠습니까? 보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분께서는 아들을 보내셔서 오히려 우리를 그 앞에 돌아오게 하십니다. 은혜라는 것은 우리의 행동과 신앙을 전제로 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상태와 은혜를 연결짓기 시작하면 우리가 지금 당장은 그럴싸해 보이지만 거기서 더 문제가 생깁니다. 그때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은 마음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주권을 제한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오실 수 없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자에게만 오실 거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의가 있는 자에게만 오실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시켜버립니다. 그게 곧 바리새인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만일 신앙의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라면 하나님의 역전하시는 은혜를 체험하시려면 지금 그 모습 그대로 아버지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 부족한 모습, 그 엉망인 모습, 신앙이 부족해 보이더라도 은혜를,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미 나를 위한, 우리를 위한 계획이 있으심을 체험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와 계획은 결코 풀릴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을 우리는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푸신다는 것 또한 보여주십니다. 어떻게 보면 죽음이라는 것을 아까 말씀드렸지만 풀 수 없는 문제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문제를 우리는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부활이라는 모습으로 풀어내십니다. 기독교가 갖는 부활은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죽음을 한 사람으로 이겨내, 이겨내게 하셨듯이, 그리고 우리가 그 은혜를 체험했을 때, 우리를 향한 계획과 건져내심을 체험했을 때 우리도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부활의 소망을 갖고 죽음을 이겨냈듯이 우리는 또한 그 누군가에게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가 예수께서 그 사역을 감당하셨듯이 우리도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사역의 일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흔히 사람을 통하여서 일한다고 우리 누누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과 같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사울에게 앞서, 맞자, 맞서서 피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갈팡질팡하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물론 다윗은 확고했지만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사울의 마음을. 그때 누구를 보내서 말씀하십니까? 요나단을 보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청년부 때도 했던 주제이긴 하지만 요나단을 통해서 멀리 가라고 요나단이 서, 소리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속에도 없었던 말입니다. 그냥 더 가면 된다가 아니라 멀리 멀리 가버려 뭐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람을 통해 일하시던 하나님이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를 통해서 분명 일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일 누군가로부터, 누군가 한 사람으로부터 이 신앙을 신앙을 받았고 또한 그 신앙을 지키게 되었더라면 우리 또한 누군가를 위한 그 한 사람이 되어서 그 누군가의 신앙을 전할 수 있고 그 누군가의 신앙을 지키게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도 수많은 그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있어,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에게 신앙을 주시니, 아니면 제가 예수를 진정으로 만나게 하시니, 저와 가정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는 분, 아니면 신앙의 교류를 하시는 분, 예배를 준비해 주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인도해 주시는 분, 아니면 저와 가족의 먹고 사는 것과 하물며 거리를 이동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한 사람 한 사람의 도움으로부터 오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해서 저는 비록 먼 타국에 있고 부모와 같이 살고 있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 둘을 키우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저의 유능함이나 능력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하나하나의 요소를 한 사람 한 사람 보내심으로써 채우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믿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가능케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 가끔 가서 얘기하지 않습니까? 목회자분들과. 그럼 제 상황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이번에 자녀를 낳았다. 그래서 뭐 <laughs> 어디서 살고 있다. 그러면 보통 물어보십니다. 어떻게 생활을 하냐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냐. 그런 말씀들을 물어보십니다. 그럼 그때 본의 아니게 간증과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으로 인해서 살아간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도 비슷하다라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단둘이만 신앙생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떻게 보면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또한 이 신앙을 이루어가게 하십니다. 그게 가족일 수도 있고, 아니 그게 나의 신앙의 동역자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직장에서 그런 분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보내시는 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가 그 신앙을 이뤄가게끔 해주시는 것입니다. 아마 그분들로 인해서 신앙을 처음 아, 알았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 그 사람들로 인해서 신앙을 지금까지 이어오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 이제 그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면, 우리 이제 돌아보니까 단순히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줄 알았는데 그 많은 이들의 중보를 통하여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우리 알게 됐다면 우리는 또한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불안한 마음을 품고 있자 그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십니다. 언제 그러, 언제 그러냐면 아브라함이 자녀가 정말 나이가 구십 몇 세가 될 때까지 자녀가 없고 이제 자기가 죽으면 자기가 가진 재산을 자기 종에게 물려줘야 되는 그런 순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하나님에게 고백합니다. 그 말은 뭡니까? 지금 불안하다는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 너무 불안합니다. 저를 통하여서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는데 이거 자칫 잘못하면 저의 종이 다 가져가 버립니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온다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밖으로 데리고 나오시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오셔서 뭘 보여주시냐면 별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그 별을 보여주시면서 저 별들과 같은 많은 민족을 이루게 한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있었던 상황은 어두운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별을 보여주신 것도 아마 어두운 밤하늘에서 보여주셨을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상황은 아마 지금 당장 하늘을 보았을 때 어두운 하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을 단 한 번에 없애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두운 밤하늘에 떠있는 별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희망을 품게 하십니다. 마치 우리는 보지 못했는데, 우리는 그냥 지나가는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을 보여주시면서 저것들을 보아라. 저것들을 통해서 나의 약속을 상기해라. 내 약속을 기억해놔서 지금 이 순간을 견뎌라. 그렇게 된다면 너가 나의 인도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우리는 때로 우리의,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자라는 것 때문에 그 죽음이라는 암흑 가운데 갇혀 있었던 시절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에게 부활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나가는 데 있어서도 우리는 여전히 암흑과 같은 곳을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암흑 가운데 희망을 주는 것이지 그 암흑을, 암흑을 없애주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암흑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한 줄기 빛과 같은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을 신뢰한다면 그 빗줄기를 따라서 걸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통하여서 죄가 들어왔지만 결국엔 한 사람을 통하여서 구원이 들어왔다는 것처럼 우리의 상황 또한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역전시키실 것이며, 또한 그 후에 우리는 우리, 우리와 우리도 그와 마찬가지로 그 한 사람이 되어서 다른 이들에게 빛을 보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낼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